바다 중앙에는 에메랄드 같은 섬이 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 도도대마왕은 운 좋게도 그의 백성들과 함께 그곳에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지. 모든 도도코는 태어나면 물에 뛰어들어서 수영하거나 파도에 휩쓸리며 몬드에 도착해 어린아이들의 친구가 되어주지. 도도코는 몬드에서 새로운 친구, 불꽃 기사를 사귀었어. 하지만 대마왕은 동의하지 않았어. 기사에게 섬으로 와 자신을 증명해 보이라고 했지. 그래서 기사는 가장 소중한 파트너와 함께 거센 폭풍우를 뚫고 바다의 중심부에 도착했지만 마왕은 그곳에 없었어. 마왕은 그녀를 속인 거였어. 시련도 없었고 화염의 신문도 없었어. 기사의 마녀 엄마는 그곳에 여름의 성을 짓고 그녀에게 선물해 준 거였지. 여름은 사랑의 계절이자 자유와 휴식의 계절이야. 이곳에 도착한 사람들이여, 부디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고 즐겁게 지내길 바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